뮤지컬 시카고 All I Care About. 모두 왔나요? 준비됐어요? 갑시다. 비싼 물건은 관심 없어. 캐시미어 코트, 다이아몬드. 의미 없어. 내겐 오직 사랑뿐. 실크 넥타이 필요 없어. 명품도 보석도 의미 없어. 내겐 오직 사랑뿐. 촉촉한 두 입술로 말해줘요. 그런 여자 있다면 난 백만장자가 된 기분이야. 명품 양복은 관심 없어. 시계도 팔찌도 난 아니야. 내겐 오직 사랑뿐. 육체적인 사랑에 대해서 말한다고 하겠죠. 하지만 아닙니다. 육체적인 사랑만은 아니죠. 사랑엔 여러 종류가 있죠. 말하자면 정의에 대한 사랑, 재판이나 소송 절차에 대한 사랑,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사랑, 동포애, 바로 이런 것들이 제가 말하는 사랑입니다. 하지만 육체적인 사랑도 나쁘지 않죠. 뭐라 해도 내겐 오직 사랑뿐. 뿌뿌뿌뿌뿌뿌뿌뿌뿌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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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뿌 빠빠빠뿌빠뿌빠뿌. 맹세하네. 내겐 오직 사랑뿐. 바람에 생머리 찰랑찰랑 날리는 그런 여자를 보여줘. 돈은 필요 없어. 행복해. <laughs> 비싼 자동차 관심 없어. 최고급 시가도 난 아니야.
내겐 오직 그대를 괴롭히는 놈 다 잡아놓고 손목을 비틀어 혼을 내는 것. 내겐 오직 사랑뿐.